정대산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3면입니다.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전진기지로 주목받고 있는 새만금의 고용 문제를 전담할 컨트롤타워가 문을 열었다고 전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와 군산시는 3월 30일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에서 새만금 고용특구 일자리 지원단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김종훈 전북자치도 경제부지사 등 60여 명이 참석해 새만금 고용 기반 강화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고 전했습니다. 새만금은 최근 대규모 기업 유치가 이어지며 고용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전하며 이에 따라 도는 지난해 12월 27일 새만금 일대를 고용특구로 지정하고 고용 관련 종합지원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전담 조직인 일자리 지원단을 출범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지원단은 군산 새만금 컨벤션센터 2층에 마련됐으며 팀장과 매니저 3명 등 총 4명의 전담 인력을 상주한다고 전했습니다. 단장은 전북 산학융합원장이 겸직하며 전북자치도와 군산시가 총 4억 원의 사업비를 공동 투입해 운영한다고 전했습니다.
지원단은 입주 기업의 인력 수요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인재를 적기에 연계할 수 있도록 취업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고용 정보망 구축, 취업 박람회 개최, 고용 촉진 수당 지원, 고용 협의체 운영 등 지역 고용 전반을 아우르는 일자리 종합 플랫폼으로 기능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김종훈 전북자치도 경제부지사는 입주기업이 적시에 우수 인재를 확보할 수 있도록 고용 기반을 촘촘히 구축하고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력해 지속적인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고 정대산 기자가 서울일보 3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